그분이 남긴 가르침 중에는 단 한 문장만으로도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강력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 문장은 바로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이 간단해 보이는 문장 속에는 인간 존재의 가장 근본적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크고 작은 괴로움들, 스트레스, 불안, 분노, 슬픔의 뿌리가 모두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집착, 인정받고 싶은 욕구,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과거에 대한 후회, 미래에 대한 걱정까지 모든 것이 집착이라는 뿌리에서 나온 가지들입니다. 집착이란 무엇일까요? 집착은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 반드시 이래야 한다. 이것이 없으면 안 된다. 이것을 잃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단단히 붙잡고 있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우리는 성공에 집착하고 타인의 인정에 집착하며 건강에 집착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착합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의 이미지와 정체성에도 집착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 집착이야말로 모든 고통의 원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집착하는 순간 우리는 변화하는 세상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맞서 싸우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계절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고 상황이 바뀝니다. 우리의 몸도 마음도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상, 즉 영원한 것은 없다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집착은 이러한 변화의 법칙을 거부하려는 시도입니다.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게 하려 하고 사라지는 것을 붙잡으려 하며 얻지 못한 것을 반드시 얻으려고 합니다. 이는 마치 흐르는 강물을 손으로 붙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엄청난 고통이 따릅니다. 예를 들어 젊음에 집착하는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젊음에 집착하는 사람은 거울을 볼 때마다 괴로워합니다. 주름이 하나 생길 때마다, 머리카락이 하나 빠질 때마다 고통스러워합니다. 집착이 없다면 나이 듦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세월이 주는 지혜와 경험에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공에 집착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과 실패는 인생에서 자연스럽게 번갈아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성공에만 집착하는 사람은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절망에 빠집니다. 자신의 가치를 성공 여부로만 판단하게 되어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집착도 살펴봅시다. 사랑 자체는 아름다운 감정이지만 집착으로 변질되면 독이 됩니다. 이 사람은 나의 것이어야 한다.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살 수 없다는 생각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소유물로 여기는 집착이며 이는 질투, 의심, 통제욕으로 이어져 관계를 파괴합니다. 돈에 대한 집착은 어떨까요? 돈 자체는 생활의 수단일 뿐입니다. 하지만 돈에 집착하게 되면 끝없는 욕망의 늪에 빠집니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이 벌기 위해 건강과 가족, 우정을 희생합니다. 돈이 목적이 되어버리면서 정작 돈으로 얻고자 했던 행복은 멀어져 갑니다. 완벽함에 대한 집착도 현대인들이 겪는 큰 고통 중 하나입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은 우리를 끊임없이 긴장 상태로 만듭니다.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못하고 자신을 가혹하게 비판합니다. 완벽하지 않은 것을 부끄러워하며 숨기려 합니다. 하지만 완벽함이란 존재하지 않는 환상입니다. 불완전함이야말로 인간의 자연스러운 모습이며 그 속에서 성장과 배움이 일어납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도 많은 이들을 괴롭힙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계속 되새기며 후회하고 원망하고 자책합니다. 그때 다르게 했더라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라며 자신을 괴롭힙니다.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바꿀 수 없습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를 놓치는 것이며 미래의 가능성도 제한합니다. 미래에 대한 집착은 불안과 걱정을 낳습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미리 걱정하며 현재의 평화를 잃습니다. 만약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라며 끊임없이 불안해합니다. 미래를 통제하려는 욕구가 강할수록 현재의 행복은 멀어집니다. 그렇다면 집착을 놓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무관심해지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사랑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되 결과에 대한 집착을 놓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자연의 흐름에 맡기는 것입니다. 집착을 놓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더 이상 무언가에 얽매여 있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와도 쉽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기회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둘째, 현재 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사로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경험합니다. 셋째, 진정한 사랑이 가능해집니다. 집착이 없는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합니다. 소유하려 하지 않고 바꾸려 하지 않으며 조건을 달지 않습니다. 이런 사랑은 서로를 성장시키고 깊은 유대감을 만듭니다. 넷째, 창의성과 직관이 깨어납니다. 집착으로 경직된 마음이 유연해지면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해결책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고정관념에 사로잡히지 않고 상황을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다섯째, 진정한 성공을 경험합니다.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과정에 집중할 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긴장과 강박이 사라지면서 본래의 능력을 자연스럽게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더 이상 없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나 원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이 더 많은 행복을 불러옵니다. 일곱째, 내면의 평화를 얻습니다. 외부 상황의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깊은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평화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행복의 기초가 됩니다. 집착을 놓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형성된 습관적 사고 패턴을 바꾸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 순간 의식적으로 노력한다면 점진적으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신의 집착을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어떤 것에 집착하고 있는지, 그 집착이 어떤 고통을 만들어내는지 솔직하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화가 날 때, 불안할 때, 슬플 때 그 감정의 뿌리에 어떤 집착이 있는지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명상과 마음 챙김 수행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현재 순간에 머물며 마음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연습을 통해 집착의 메커니즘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생각과 감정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면서 모든 것이 변한다는 진리를 체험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호흡에 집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들숨과 날숨을 관찰하면서 마음을 현재로 가져오는 연습입니다. 호흡은 항상 현재 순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호흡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현재에 머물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집착을 놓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계획이 틀어졌을 때 화내지 말고 받아들이는 연습, 타인의 행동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연습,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는 연습 등입니다. 감사일기를 쓰는 것도 집착을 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감사한 일들을 기록하면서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집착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이나 나눔 실천도 효과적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내어주면서 이기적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타인의 행복을 위해 기여할 때 오히려 자신도 더 큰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독서와 학습을 통해 지혜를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다양한 철학과 종교, 심리학 등에서 말하는 집착과 해탈에 대한 통찰들을 배우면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연은 끊임없이 변화하면서도 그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계절이 바뀌고 꽃이 피고 지며 나무가 자라고 늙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무상의 진리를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예술과 창작 활동도 집착을 놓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들으며 현재 순간에 몰입할 때 모든 집착이 사라지고 순수한 존재 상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가르침은 단순한 철학적 명제가 아닙니다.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실용적 지혜입니다. 이 한 문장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집착을 놓는다고 해서 무기력해지거나 소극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이고 창의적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
결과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집착을 놓은 사람은 강인하면서도 유연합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상황에 따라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보입니다. 마치 뿌리는 깊게 내리고 있으면서도 바람에 따라 가지를 흔드는 나무와 같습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외부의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얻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높은 지위에 올라도 마음이 괴롭다면 그것은 진정한 성공이 아닙니다. 반대로 소박한 삶을 살더라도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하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입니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은 종교를 초월한 보편적 진리입니다. 불교도가 아니더라도 어떤 종교를 믿든 믿지 않든 이 가르침은 모든 인간에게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고통을 경험하는 것은 모든 인간의 공통된 경험이고 그 고통의 뿌리가 집착에 있다는 것도 보편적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이와 유사한 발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인지행동치료에서는 우리의 고통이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해석과 반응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수용전념 치료에서는 고통스러운 감정이나 생각을 없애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가르칩니다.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이 이천오백 년 전에 말씀하신 집착과 해탈의 가르침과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과학적 연구들도 명상과 마음챙김이 뇌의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증진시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착을 놓는 수행이 단순한 정신적 위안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뇌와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이 한 문장이 우리 인생을 바꾸는 이유는 그것이 고통의 근본 원인을 정확히 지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면 해결책도 명확해집니다. 집착이 문제라면 집착을 놓으면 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그 효과는 혁명적입니다. 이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우리는 피해자에서 주인공으로 바뀝니다. 더 이상 외부 상황의 노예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주인이 됩니다.
행복과 불행이 외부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엄청난 자유를 의미합니다. 더 이상 남들의 인정이나 외부의 성공에 의존하지 않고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행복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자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부처님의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 있어도, 아무리 많은 문제를 안고 있어도 마음가짐을 바꾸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집착을 놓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매 순간 의식적으로 노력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부처님도 처음에는 우리와 같은 범부였습니다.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평범한 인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리를 깨닫고 실천함으로써 완전한 자유와 평화를 얻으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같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이 한 문장을 마음 깊이 새기고 매일 실천해 봅시다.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자신의 집착을 점검해 보고 그것을 놓는 연습을 해봅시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 큰 집착들도 놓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문장 하나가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으면 이제부터 당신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삶을 바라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상이 여전히 바쁘고 사람들의 말과 행동은 때로 날카롭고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중심에서 당신은 더 이상 요동치지 않는 고요한 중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집착을 놓는 삶에서 오는 자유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해하게 됩니다. 고통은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 상황을 내 뜻대로 하려는 욕심, 그것을 바꾸고자 하는 집착 때문에 생겨난다는 것을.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이 해결되면 행복해질 거야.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면 나는 괜찮을 거야. 조금만 더 벌면 이제 걱정 없이 살 수 있어. 하지만 이 모든 말에는 공통된 전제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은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이것이 바로 집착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불완전하다고 여기는 마음, 현재의 나를 부정하고 미래에 더 나은 나만을 좇는 마음, 그것이 바로 고통의 근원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얻지 못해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얻어야 한다는 생각, 그렇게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고정관념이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생각을 내려놓는다면, 그 무게를 가볍게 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법을 따른다고 합니다. 자연의 흐름, 인생의 무상함, 모든 현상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본래의 이치를 인정하고 그 흐름에 저항하지 않는 것, 그것이 법을 따르는 삶이며 그 안에는 아무런 고통도 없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행복은 조건부입니다. 돈이 있어야 하고, 누군가의 사랑이 있어야 하고, 건강해야 하고, 일이 잘 풀려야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조건이 없습니다. 행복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가진 그대로의 조건 속에서 집착을 놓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 곧 해탈이고 그것이 곧 열반입니다. 이러한 삶은 무기력하거나 소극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분명해지고 더 선명해지고 더 용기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얻지 못할까봐 두려워하지 않고 잃을까봐 불안해하지 않으니 행동은 담대하고 마음은 여유롭습니다. 이런 사람은 실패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공했을 때에도 오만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아도 분노하지 않고 칭찬을 들어도 들뜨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은 바위처럼 단단하면서도 바람처럼 유연합니다. 세상이 흔들릴수록 그는 오히려 중심을 잡습니다. 이것이 바로 집착을 놓은 마음이 가진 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저 괴롭고 힘들고 불안하다는 느낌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반드시 놓지 못하는 어떤 것이 있습니다. 어떤 확신, 어떤 기대, 어떤 인정, 어떤 상처에 대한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수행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의식적으로 내려놓으려는 노력이 그 다음의 길입니다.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수년, 수십 년 동안 길들여진 집착의 패턴은 고정관념처럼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누구도 처음부터 완벽하게 놓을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의 놓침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다시 돌아오려는 의지입니다. 오늘 하루 그대가 불편한 감정과 마주친다면 한 번은 그 감정의 뿌리를 들여다보십시오. 그 안에 어떤 기대가 있었는지, 어떤 고정된 생각이 있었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그 기대와 생각이 정말로 반드시 그래야만 하는 것인지 조용히 물어보십시오. 많은 경우 그것은 그저 습관일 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대는 자신도 모르게 달라졌음을 알게 됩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유연해지고 세상사를 바라보는 눈에 연민과 관용이 생깁니다. 전에는 마음을 흔들던 일들이 이제는 그저 한 장의 구름처럼 지나갑니다. 그 구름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게 두는 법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비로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이 왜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는지를, 그리고 왜 그 집착을 놓는 것이 곧 자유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말입니다. 이 가르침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살아있는 삶의 지혜이며 우리 모두를 고통에서 건져주는 구명줄과 같은 진리입니다. 당신이 이 글을 여기까지 읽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의 마음 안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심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그 씨앗은 스스로 물을 찾고 스스로 햇살을 받으며 자라날 것입니다. 당신은 앞으로 더 많은 것을 얻으려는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이 비워내고 더 많이 나누는 사람이 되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움 속에서 드디어 당신은 진정한 평화를 만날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외부 조건에 좌우되지 않는, 누군가가 주거나 빼앗을 수 없는 오직 당신 안에서 피어나는 평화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열반이며 지금 여기서도 실현 가능한 참된 행복입니다. 고요히 앉아 당신의 마음을 바라보십시오. 무엇이 당신을 붙잡고 있는가요? 그리고 지금 그걸 살며시 놓아보십시오. 놓는 순간 당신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